이스라엘 민족의 역사 가운데 비극적인 역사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예루살렘 성전 이스라엘 유다가 패하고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갈 때입니다. 나라가 무너지고 나라가 없어져서 바벨론에 다 포로로 잡혀가면서 북왕국 이스라엘과 남왕국 유다의 역사가 완전히 끝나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성전도 다 무너져 버리게 되고 이렇게 되는 이스라엘의 치욕적인 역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이스라엘의 치욕적인 역사의 기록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기는 일이에요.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이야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 있는 그 법궤를 빼앗기는 이러한 비극적인 역사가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입니다. 아벡 전투라고 하는 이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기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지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나는데 이 전쟁에서 4,000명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그리고 법궤를 빼앗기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에 4,000명이 죽었을 때 우리가 왜 이 전쟁에서 패했는가? 법궤가 없어서 그랬나 보다. 그래서 법궤를 가지고 와서 또 두 번째 전쟁을 하다가 그때 이제 이 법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법궤는 굉장히 중요한 거였어요. 이 법궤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상징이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이 법궤를 중심으로 모였어요. 왜냐하면은 출애굽 시대부터 이 법궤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그 법궤가 멈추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진이 멈추고, 법궤가 움직이면은 또 법궤를 따라서 같이 움직이고, 이렇게 모든 이스라엘의 삶의 중심이 무엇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는가 하면은 법궤, 하나님의 말씀, 이것을 중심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법궤와 운명을 같이 하는 운명 공동체였어요. 법궤의 운명이 곧 우리의 운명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운명 공동체로 살아갔습니다. 법궤와의 운명을 같이 하는 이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로 묶어낼 수 있었던 것도 무엇인가 하면은 법궤였고, 그리고 그 법궤를 따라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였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 이러한 기능을 하고 이러한 위치와 자리를 차지했던 것이 하나님의 법궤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었습니다. 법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었습니다. 법궤가 없어지면 자기네 민족이 곧 없어지는 것과 마찬가지였어요. 나중에 이게 이제 뭘로 발전하는가 하면은 성전 중심의 성전 공동체로 바뀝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저 성전과 우리의 운명을 같이 하는 그러한 공동체다. 우리는 성전 공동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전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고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성전이 무너지는 거예요. 나라를 빼앗기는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가는 거예요. 이러한 이스라엘 민족이 이런 솔로몬 성전과 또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법궤와 운명을 같이 하는 이러한 공동체였는데 법궤가 빼앗기고 성전이 무너지는 이러한 치욕적인 역사의 기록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이것이 하늘이 무너지는 것과 같았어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보다 더 큰 일이었어요. 그러면 지금 블레셋과의 전쟁을 했는데 1차 전투, 아벡 전투에서 4,000명이 죽으면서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패배를 합니다. 자, 여러분, 이 전쟁에서 패배한 이유가 뭘까요? 전쟁에서 진 원인이 무엇일까요? 저하고 여러분하고 지금 수요일마다 사무엘상 1장, 2장, 3장을 지금 같이 묵상하면서 공부를 했잖아요. 여러분, 전쟁에서 패배한 원인은 다른 게 아닙니다. 사무엘상 1장, 2장, 3장의 내용입니다. 그게 무슨 내용인지 여러분 기억나세요? 잘 안 나시죠? 예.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그것을 생각나게끔 해드릴게요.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렸다 그랬어요? 잘 안 들렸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잘 안 들렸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했다 그랬어요. 사무엘이 들은 음성을 엘리 제사장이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종교 지도자가, 주의 종이 사무엘이 듣는 하나님의 음성을 엘리 제사장이 못 들었어요. 자, 이거는 뭘 말해주는 거죠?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였다. 암흑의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전쟁에서 패한 원인이 뭐예요? 영적으로 올바로 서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전쟁에서 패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요 사무엘로 넘어오기 바로 전에 이스라엘 역사의 시대가 무슨 시대죠? 사사시대죠. 사사시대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다고 이야기해요?
그렇죠. 우리 사사기 21장 25절을 읽어보십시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여러분, 이게 전쟁에서 패한 원인입니다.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살면 안 돼요. 누구의 뜻에 맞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살아야 돼요. 우리가 이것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내 생각에 옳은 대로 내 마음대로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은, 인간은 자기 마음대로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면은 어디로 가요? 그게 지옥 가는 길이에요, 여러분. 사람을 가만 놔둬서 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네 먹고 싶은 거 먹고 네 하고 싶은 거 하고 네 가고 싶은 대로 가라, 이렇게 가만 내버려 두면 사람은 어디로 가요? 그게 지옥으로 가는 길이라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내가 뭐 이렇게 생각되는 대로 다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 하나님의 뜻 앞에 끊임없이 내 뜻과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맞습니다. 나는 틀렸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겠습니다. 이 길이 비록 나에게 좁은 길이고 험한 길이고 고난의 길일지라도 나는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따라가는 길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입니다. 사사시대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정말 왕이 없었습니까? 사사시대에? 예, 왕이 없었죠. 그런데 왕이 있었어요. 그 왕이 누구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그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됐는데 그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누가 왕이 되었어요? 자기가 왕이 된 거예요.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전부 이 마음이 있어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이 마음이 있어요. 내가 왕이 되고 싶은 마음. 내가 가장 으뜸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고 싶은 마음. 여러분, 이러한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말씀에 순종하는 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신 것이지, 네가 왕이 되어서 네 마음대로 하고 네 뜻대로 하고 네 생각대로 하고 네 소견에 옳은 대로 해라. 여러분, 그렇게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럼 거기서 하나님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살고 행복하게 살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하나님이 원하셨는데, 그렇게 하시려면은 이스라엘이 어떤 삶을 살아야 됐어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이 삶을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영적으로 열려있고 깨어있는 사람이 그 시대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쟁에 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니까 전쟁에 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우리의 죄를 보지 못합니다. 우리의 죄를 깨닫지 못합니다. 죄를 깨닫지 못하니까 죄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것이 죄인 줄 알아야지 돌이킬 텐데 죄가 죄인 줄 모르고 그 속에서 살아가니까 결국은 이스라엘은 패하고 4,000명이 죽게 되고 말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가나안 땅에서 보여주십니다. 너희의 생각대로, 너희의 뜻대로, 너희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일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그것을 보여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맹목적인 신앙을 볼 수 있습니다. 잘못된 신앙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을 가지고 살았어야 되는데 이스라엘은 잘못된 신앙을 가지고 살았어요. 우리 사람들을 보면은 예수님을 믿을 때도 이와 비슷하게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을 때 미신적인 신앙을 가지고 믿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처음에 예수님 만나고 교회에 들어오고 예수를 믿을 때는 뭐 그럴 수 있어요. 몸이 아프니까 병 낫기를 위해서, 내 가정에 어려운 문제가 있으니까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래서 예수님 앞으로 나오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경우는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그 단계에서 더 성장해야 돼요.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계속 미신적인 신앙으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왜 전쟁에서 졌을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있는데, 야훼 하나님이 있는데, 이 당시 고대에는요, 전쟁에서 지면은 우리의 군사력이 부족해서, 우리의 무기가 부족해서, 우리의 전술이 부족해서 졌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뭐라고 생각했는가 하면은 우리의 섬기는 신이 저 사람들이 섬기는 신보다 힘이 좀 약한가 보다, 저들이 섬기는 신이 더 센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때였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하나님인데, 그리고 우리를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요단강을 건너게 하여 주시고 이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인데 우리가 도대체 왜 블레셋에게 졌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이들이 잘 들었다면, 아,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섬기지 못했구나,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지 못했구나. 여러분, 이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뭐라고 생각을 해요? 야, 그동안에는 법궤를 모시고 전쟁을 했는데 법궤는 실로에 있고 여기는 지금 아벡이라고 하는 곳에서 전투를 하니까 이 법궤가 없어서 졌나 보다. 그래서 실로에 있는 법궤를 가지고 오라 그럽니다. 전쟁 패배의 원인을 어디에서 찾습니까? 법궤가 우리에게 없었다는 것입니다. 법궤를 가지고 와서 싸우면 우리가 이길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생각할 때는 출애굽의 이야기를 떠올렸을 것입니다. 민수기 10장 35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아멘. 모세가 광야를 행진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이 법궤와 함께 갑니다. 이 법궤가 가는 길에 대적들이 흩어지게 하여 주시고 대적들이 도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갔단 말이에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거를 기억하고 있었나 봐요. 그리고 여호수아 3장 15절로 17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곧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그쳐서 사르단에 가까운 매우 멀리 있는 아담 성읍 변두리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향하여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지매 백성이 여리고 앞으로 바로 건널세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자, 이 지금 광야 생활하는 중에 요단을 건너는 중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뭔가 하면은 법궤예요. 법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 강물에 탁 들어가니까 요단 강물이 흐르다가 멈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요단을 건너서 들어갔다는 거예요.
모세가 기도하기를 하나님의 법궤가 가는 이 자리에 대적들이 흩어지게 하소서, 도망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거 기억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우리에게 법궤가 없어서 졌구나. 그래서 법궤를 가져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굉장히 신앙적인 이야기처럼 들립니다. 굉장히 신앙이 좋은 사람들의 이야기처럼 들리는데 사실은 이 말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미신적인 신앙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법궤 속에 뭐가 들어있습니까? 말씀을 새긴 돌판이 들어있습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가 들어있습니다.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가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이 법궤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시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그게 가나안 땅에서 살아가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의 중요한 일이었어요. 법궤를 가지고 다니라는 게 아니라 그 법궤 속에 있는 말씀을 살아내라는 것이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요? 법궤를 가지고 다니라는 것으로 해석을 해요. 여러분, 미신들한테 가면 우리 보고 뭘 가지고 다니라 그러죠? 그러면은 재앙이 멀어진다고. 그게 뭐예요? 부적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법궤를 뭐처럼 생각한 거예요? 부적처럼 생각한 거예요. 미신처럼 생각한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원하시는 것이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그 법궤 속에 있는 말씀을 살아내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죄로부터 돌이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전쟁에 진 이유는 사람의 수가 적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언약궤가 없어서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지 못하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사랑하지 못하고 형식적인 신앙으로 일관되었기 때문에, 그 형식적인 신앙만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은혜 안에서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은혜 안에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해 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내 삶으로 살아내야 됩니다. 근데 말씀으로 살지는 않으면서 나 주일날 교회 갔다 왔어? 여러분, 그거 가지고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가지고 다닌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살아내는 것이 우리의 삶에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자체는 아니었어요. 인간이 하나님을 볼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으로 상징적인 존재로 보여준 것입니다. 근데 어느 순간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상징을 상징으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뭘로 받아들입니까? 그것을 실제로, 그것을 실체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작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할 그 삶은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고, 자기네들이 이 법궤를 부적처럼 생각을 해서 실로에 가서 법궤를 가져와라. 그리고 싸움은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이 실체와 상징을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성례식을 하죠. 성찬식을 합니다. 포도주와 떡으로 상징되는 예수님의 피와 예수님의 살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그 포도주를 내가 받을 때, 그 살을 받을 때 이것이 내 몸속에 들어와서 내 삶을 변화시키고 내가 하나님 앞에 진정한 삶으로 나의 신앙 고백을 드릴 때, 내가 그 삶을 살아갈 때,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 포도주와 그 떡이 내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신 언약을 새롭게 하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씀대로 살지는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는 않고 내가 왕이 되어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하면서 나는 성찬식에 참여했어. 그게 의미가 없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예배를 드릴 때, 성찬을 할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의 몸으로 느끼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진심을 다하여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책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거 우리에게 가지고 다니라고 주신 건가요? 그게 아니죠. 이 말씀대로 살라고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주의 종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이 미신적인 신앙에서 벗어나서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자, 실로에서 법궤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법궤를 가지고 이번에는 블레셋과 전투를 합니다.
법궤를 가지고 왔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우리가 이번에는 반드시 이긴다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근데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1차 전투 때보다도 더 큰 패배를 했어요. 1차 전투 때 몇 명 죽었다고요? 4,000명. 그런데 두 번째 전투에서 3만 명이 죽었어요. 대패를 했어요. 법궤가 있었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 법궤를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겨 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후로부터 다윗이 이 법궤를 찾아올 때까지 법궤는 블레셋 진영에서 방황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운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빼앗기고 그 궤를 빼앗겼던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게 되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법궤가 있다고 신통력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게 된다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고 법궤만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보기 좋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전쟁에 승리할 수 있는, 세상에 승리할 수 있는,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것을 사무엘상 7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아멘. 지금 누구하고 전투를 했다고요? 블레셋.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하나님이 건져내시겠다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여러분, 법궤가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 말씀을 살아내면, 그러면 내가 너희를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해낼 것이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올바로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바른 관계가 되었을 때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모든 어려움과 시련을 떠나가게 만들고 그것들로부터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왕이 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면은요, 모든 게 다 회복이 됩니다.
탕자가 그랬잖아요. 탕자가 아버지 재산 가지고 멀리 갔어요. 멀리 가갖고 그 재산 다 날렸어요. 그리고 거지 생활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어떻게 뭐라고 생각을 합니까? 아버지 집에 돌아가야 되겠다. 그래서 돌아옵니다. 돌아왔는데 돌아오고 나니까 모든 게 다 회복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야, 너 그렇게 많은 돈을 줬는데 너 그거 다 어디다 갖다 썼냐? 그 돈 가지고 와야지. 그거 내놔라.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렇지 않았어요. 너 잃어버린 돈, 나한테 손해 입힌 돈 그거 다 갚아라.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냥 돌아오니까 너는 내 아들이다 그런 거예요. 돌아오니까 너는 나의 상속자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돌아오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했어요? 소 한 마리 잡아서 잔치를 벌였어요. 아니, 누가 손해본 거예요? 아버지는 더 큰 손해를 본 거예요. 아들이 아버지 재산 가지고 나가서 다 없앴죠. 그 다 없앤 아들이 돌아왔다고 아버지는 소 한 마리 잡아서 잔치 벌이죠. 아버지는 손해만 봤어요. 그런데도 어떻게 됐어요? 그게 돌아오니까 아들의 자리를, 상속자의 자리를 아버지의 아들로서 모든 게 다 회복되는 거예요. 한순간에 다 회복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내가 왕이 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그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세상을 향하였던 우리의 마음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돌아갈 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다 회복되는 겁니다. 여러분, 너무 쉽지 않아요? 너무 간단한 방법 아니에요? 우리 보고 어려운 거 하라 그랬으면 우리가 할 수 있었겠어요? 못해요. 11조 내라 그랬기 망정이지 10의 9조를 내라 그랬으면 여러분 어떡하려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믿는 거는 내 마음만 조금 바꾸면 얼마나 쉬운 일인지 몰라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고 하늘의 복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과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내가 왕이 되려고 하는 마음만 버리면, 말씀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이 말씀을 살아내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회복될 것입니다. 법궤 가지고 왔다 갔다 할 것이 아니라, 말씀 가지고 왔다 갔다 할 것이 아니라 말씀을 읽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은혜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우리의 믿음의 길을 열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